예, 어천소리 방송입니다. 아, 엄마 개한테 떡을 하나 줬더니 입에다 물고 새끼들이 뺏어 먹을까봐 짖, 짖지도 못하고 저 잘 먹고 있는 이 새끼들은, 야, 야, 이리 와봐. 얘들아, 얘들아, 이리 와봐. 야, 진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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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순아, 이노이나, 이리와. 아, 엄마가 먹으니까 그냥 먹고 싶어가지고, 응, 불러, 불러도 오지도 않아. 엄마는 지금 새끼들 뺏어 먹을까봐 앙 소리 지르는 거 봐. 아, 참. 진들아, 진들아.